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오늘은요, 올해 들어서 유독 많은 삼국지 게임들이 출시를 했거든요. 유월에서 칠월 초까지 앞으로 출시를 앞둔 다양한 삼국지 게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달 정도 되는 기간 안에 나온 삼국지 게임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처음에 삼국지 제후전이라는 게임이 이렇게 오픈이 됐었고요. 그 다음은 칠국지라는 게임이 오픈을 했습니다. 일러스트만 조금씩 변경됐을 뿐 큰 차이는 없는 게임들이 줄곧 나오긴 했었는데요. 방치형 느낌으로 나온 삼국지 게임도 꽤나 많았고요. 소년명장이라는 삼국지 게임 같은 경우는요, 귀염귀염한 삼국지 캐릭터를 앞세운 스테이지 형식으로 나온 게임도 존재를 했습니다. 삼국지 레전드 같은 이런 느낌도요, 캐릭터라든지 일러 부분이 비슷했기 때문에 야, 이제 삼국지 게임도 양산형처럼 걸러야 되지 않느냐, 요런 말들도 많이 나온 시기였죠. 하지만 삼국지 찐팬들은 망게임이든 똥게임이든 할만한 게임이든 간에 삼국지라는 게임이 나오기만 하면 플레이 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 역시도 웬만하면은 업로드는 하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즐기는 게임이 꽤나 많았거든요. 웬만한 모바일로 나온 삼국지 게임은 거의 다 해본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요, 약 한 달 안에 나왔던 게임들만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고요. 이 영상이 올라간 기준부터요, 칠월 초까지 출시를 앞둔 삼국지 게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요, 관도 삼국지라는 게임입니다. 기존 삼국지 아이피를 비슷하게 가져다가 명장을 뽑고요, 등용을 한 다음에 덱을 구성하고 삼국을 평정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죠. 마을 발전이라든지 심시티 같은 그런 느낌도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턴제 형식의 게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자동 전투에 관련된 부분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출시 앞두고 있는 두 번째 삼국지, 바로 삼국지 혈전이라는 게임인데요. 자, 이건 역시 일러스트가 귀염귀염 하면서 턴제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에스엘지의 새로운 바람이라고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런 형식의 게임도 꽤나 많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요런 삼국지 게임에서도 이름만 바꿔가지고 새롭게 출시하는 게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삼국지에 대한 게임의 아이피가 많은 분들이 무조건 걸러야 하는 게임으로 치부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걱정은 됩니다, 여러분들. 세 번째 예상작은요, 그랑삼국입니다. 그랑삼국 역시 캐릭터들이 미소년과 미소녀 비슷한 느낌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약간의 웅장하고 멋스러운 모습으로 나온 삼국지 일러뿐만 아니라 귀염귀염하게 나온 요런 삼국지로 양분화되는 것 같아요. 사진에 보이시다시피 캐릭터마다 장수 특화된 애니메이션적인 화려한 스킬들도 보여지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혜자 게임이라고 나와지는데요. 단계별로 접속만 해도 뭐 금화라든지 명장 등용권, 뭐 신화 코스튬까지 준다고 해요. 뭐 조운, 하후돈, 손견, 뭐 공손찬에 관련된 불멸의 장수 선택권도 백 퍼센트 무료로 준다고 하니까요. 오픈이 됐을 시 소소하게 킬링 타임으로 해보실 분들은 괜찮아 보입니다. 인게임상 영상을 캡처해놓은 부분이거든요. 뭐 요런 느낌으로 진행된다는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흔하디 흔한 양산형 같은 느낌도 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장 기대작이라고 생각드는 것 중에 하나, 바로 진삼국대전 두 번째 버전입니다. 뭐 이 부분 역시 첫 번째 버전이 육 년 넘게 서비스되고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부분인데요. 진삼국대전 이 같은 경우는요, 쓰리디 화면의 연출과 거시적인 전장, 뭐 연출, 화려한 시청각 등 요런 부분을 앞세워서 홍보를 하고 있었는데요. 씨비티 기간 중에 있고요, 여러분들.
드로잉 작가분 중에 정말 최고봉이죠. 김정기 작가님의 손에서 진삼국대전 이가 완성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뭐 역시나 뽑기 시스템 있겠죠, 여러분들. 정말 노랗게 되어져 있는 카드덱이 말만 하면 다들 아실만한 그런 명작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 사진만 보고 새로운 게임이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인게임상 영상을 보면요, 저희가 알고 있는 삼국지 게임하고 좀 다릅니다. 보통 삼국지 게임을 하다 보면요, 방치형이라든지 아니면 카드의 덱을 구성해서 클릭만 해주면은 자동으로 진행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자, 이런 부분은요 약간 알피지적인 요소도 섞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길드라든지 경기장, 뭐 장비, 카드 수집 같은 거, 뭐 요런 부분도 보여지고요. 전투력 같은 경우도 보여지고요. 어느 정도 성을 먹으면 버프적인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월드맵을 보면은 주변에 토벌해야 하는 적들도 보여지고 있고요. 본성 주변에 길드원 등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성들도 보여지는 것 같고요. 자, 다음은요, 실제 전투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동 부분도 있고 클로즈업, 체력 게이지, 진영도 바꿀 수 있고 카드덱으로 충분히 전략을 세우면서 즐길 수 있는 부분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칠월 초까지 출시를 앞둔 삼국지 게임을 모두 통틀어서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정식 출시가 되면요, 저도 소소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똥만 게임이 아니라 갓게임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삼국지 게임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바이염.